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태민박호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냥코대전쟁. 뭐야 이거? 나가. 뭐야 이거? 자, 일단은 냥코 뽑기. 자, 이제 통돌임 제가 750개 모았습니다. 일단 냥코 뽑기 하면서 시작할게요. 까랑 배틀. 빰빠밤. 우리 냉장고에 넣어둡시다. 자, 여러분들, 일단은 제가 카이를 10레벨 찍었습니다. 자, 일단은 자, 오늘 드디어 해야죠. 오늘 이거 가자 가자. 아수라 발발다. 아, 할까 말까 합니다. 찬! 캡처! 찡! 좋았어. 뭐야 이거. 아. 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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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단 좋았어. 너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아수라 바바, 너 제발! 첫! 아, my god. 장난? 아, 제발. 아수라! 제발, 울스레! 착! 아, 좀 이상한 것만 나오지 마세요. 젠느 좀 나오세요. 주라 아니면. 아, 여러분, 아, 잠깐만. 몇 번 까먹었는데 까먹었네, 지금. 제발, 아수라, 발발턴! 아, 몰라, 뽑아, 그냥. 아이, 귀찮아, 씨. 아씨, 씨. 아이, 장난하고, 진짜. 아, 뭐야, 이거. 아, 오케이. 야! 오케이, 오케이, 주라. 주라, 주라, 주라. 나 좀 주라. 오케이, 울스레 나 좀 주라. 파이터! 필요 없어, 파이터. 제발, 울스레! 아, 뭐야. 아니, 필요 없는 거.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아니, 장난해, 진짜. 메라라. 성공했어! 성공했어! 와, 여러분들, 와. 두 개? 아, 뭐야, 이건. 와, 여러분들, 와, 잠시만. 나. 와, 여러분들, 잠시만 좀. 찰칵.
와, 와, 초대박. 와, 여러분들, 와, 잠시만. 오, 메라란 떴어. 잠깐만. 아니, 내 울트라 안 뜰 줄 알고 경험치 일단 안, 오케이, 일단 세. 아, 트레저레드 난 알아. 와, 일단, 와, 잠깐만. 아, 오케이. 너무 좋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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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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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나와, 나와, 나와. 와, 뭐야, 이거. 와, 미침. 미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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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허, 미쳤어. 미쳤다고, 미쳤다고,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와, 미쳤다, 지금. 와, 잠시만. 야, 걔 어디 갔어? 너 일로 와. 너 일단 너 버려. 얘 필요 없고. 걔 어디 갔지? 걔 어디 갔어? 그래, 얘 뭐지? 얘 롤 모델. 가끔 크리티컬. 크리티컬? 버려. 필요 없어, 너. 너도 필요 없고. 아, 얘는, 일단 얘는 써. 일단 얘는 써야 돼. <clears throat> 그리고, 그래, 그거. 파이터 필요 없고. 얘 뭐였더라? 가끔 떠있는 적을 날려버린다. 요거 써야 돼. 이거 3단 갈 때 혹시 몰라. 3단 갈 때 필요하지. 검은색의 움직임을 느리게 한다. 필요 없죠? 도둑? 필요 없고요. 와, 다 털었다. 지금 있는 거 다 털었다. 와, 와, 미쳤어. 잠시만. 울수레, 울수레. 아! 검은색은 좀비에게 맷집이 좋다. 엘리언. 아, 메라란. 아, 메라란. 메라란부터. 구태성님 메라란. 리 엘리언에게 맷집이 좋고 오 데미지를 준다. 와, 배리어 뚫어버리죠? 또 우리 용가리부터. 아, 잠시만, 나 이거 찍으면 안 되는데. 아, 맞다. 아, 이거 안 찍었어. 와, 잠깐만. 일단 빨리 써보자. 일단 메라란 써보자. 와, 여러분들, 와. 미쳤어, 지금. 미쳤어, 미쳤어. 여기다가 카이, 뭐야. 카이에다가 여름 카이 메라란. 메라란 싸네. 역시 메라란이 짱이야. 메라란이 짱이야. 와, 여러분들, 우리 두 개 나왔어. 나 솔직히 한 개 나올 줄 알았거든, 진짜. 맞다, 발키리도 있지. 와, 나 진짜 한 개 나올 줄 알았어. 와, 이거 진짜 미쳤다.
예. 드디어 내가 울수레를 얻었어. 일단 여러분들 일단 레전드 스토리 갈게요. 레전드 스토리. 레전드 스토리. 아, 오늘 광란 피시야. 아, 뭐야, 징글 광란. 어? 아, 이거 일단 전설의 시작. 아, 자, 그 공포 또다시. 돈이 얼마나 빨리 사는지 보자. 와, 돈 빨리 찬다 이제. 와우. 바바바바바바. 일단 메라란 무드. 일단 메라란 무드. 다다다다다. 일단 돈 모으고 올게요. 메라란. 메라란 너부터 봐야 되겠다. <clears throat> 가자. 그 중년. 야빠. 메라란. 내가 바로 메라란이야. 내가 바로 자, 이제 여름의 카이. 여름의 카이 뽑아보자. 와, 공속 빨라. 뿜. 와, 범위 넓어. 범위 엄청 넓어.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메라란 파워. 뿡. 어? 자, 여름의 카이. 땅땅땅 따라라땅땅땅 땅땅 따당 따다다당. <clears throat> 공격하는 거 보자. 빠른데? 뿡. 어? 메탈? 메탈 나올 줄 몰랐는데. 근데 밀어보자. 정말 메탈 뭐 그냥 잡지 뭐. 우리에겐 탱고가 있잖아. 따다다다다다. 어? 1렙이니까 그냥 죽네. 잠시만. 내가 고방으로 잡으면 돼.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메탈 나올 줄 몰랐네. 응. 괜찮아, 이거 깰 수 있어. 아! 모르 요왕 좋았는데. 메탈 나오양은 데미지가 10 들어가도 체력이 낮기 때문에 연속으로 맞으면 끝납니다. 약해요. 메란 성데미지 좀 보고 싶은데. <clears throat> 아, 메라라 사거리 되게 길다. 이 정도면 떼뚜루 잡겠지. 맴매 뚜루 잡겠지. 카이. 뭐야, 여름 카이 죽었어? 헉! 와, 메라라 쿨템 빨라. 쿨템. 와, 뭐야. 오, 뭐야, 카이 뭐야. 오, 카이 뭐야. 와, 카이 10년 뭔데.
신을, 아, 야, 아, 얘들아 꺼져봐. 안 보이잖아, 고기 방금 니 공중 모션이 안 보여. 빵! 아, 미쳤어. 와, 진짜 이건 미쳤어. 이건 미쳤어. 아, 진짜 미친 거야. 이건 미쳤어. 진짜 미쳤어. 와. 아직 문제가 하나 업그레이드 할 게 너무 많잖아, 지금. 아씨, 미치겠네. 아, 나 얼굴 왜 이렇게 많아. 아, 왜 이렇게 많아. 아, 일단은 어쩌나. 일단 빨리 세계편. 일단은 요거나 하자. 아, 무트 멋있어. 빨리 무트 얻어야 돼. 무트가 데미지가 세단 말이야. 아, 잠깐만. 아, 일단. 아, 나 진짜. 아, 일단 할게요, 한국. 아, 칼 레벨업 시키고 했는데. 아, 여름 칼이 너무 약해. 아, 기린 들고 오면 되잖아. 캐릭터 편성. 기린이 1,000원 할 텐데. 아, 진짜 더럽게 비싸네. 아니, 그냥 3장 왜 이렇게 비싸? 어렵기도 하면서 비싸기도 하네. 장난? 근데 2장 깨면서 업그레이드까지 할 수 있긴 있는데, 아, 미치겠네 진짜. 벼락이 사자. 이하. 피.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오, 실화가 안 죽는다. 와, 뭐냐. 야, 500을 먹었냐 진짜. 여러분들 뭐 진짜 안 죽어요 지금. 제가 야, 길이 20레벨 찍고 있죠. 야, 길 레벨 찍어야겠다. 아, 근데 세다. 근데 세다. 보물을 모았기 때문에. 역시 여러분들 보물이 답입니다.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완전 승리. 조잡한 김치. 아, 보물 먹기 귀찮겠다. 몽골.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보물 모을 때 진짜 귀찮아요. 거짓말 아니라. 안녕신? 너 덕분에 이 장을 깼어. 어, 아, 아. 안녕? 몰랐어? 네가 신이야. 어, 너 신 아니야? 강무가 신이야. 벼락이 사자. 여러분들 기린은 꼭 필요합니다. 기린은 꼭 필요합니다. 네, 레벨업을 하니까 돈 차는 속도가 좀 살짝 빨라지긴 했어. 이것도 빨리 영양 드릴까 발동시켜야 되거든요. 이 장에 그 거대 금고랑 할 게 많아. 너무 많아 지금. <clears throat> 기린이 답이야. 기린이 답이야. 몸을 모아야 돼. 클리어. 완전 승리.
<clears throat> 자, 중국. 이거 하마양도 안 죽겠다 보니까. 하마양 안 죽겠다 이거. 하마양은 뭐로 잡을까? 메라라 은 필요 없고 에일리언인데 데미지 세니까 그냥 잡고 가면. 바퀴 20레벨 찍어야 되거든요. 바퀴 20레벨 찍어야 되는데 아, 큰일 났네. 바퀴 20레벨 찍고 <clears throat> 카이가 아마 몇 대 맞고 죽을 텐데 20레벨 안 찍으면. 아, 고방 너무 비싸. 고방 너무 비싸 지금. 빨리 지금 사다가 꼭 깨야 되겠어. 붙이기 맞지, 붙이기 맞지. 3단 하면은 경험치를 많이 주기 때문에 아주 좋아요. 경험치를 엄청 많이 줘서. 고센이가 요즘에 방송을 많이 안 찍던데. 냥코 내가 따라잡았어. 이제 이미 따라잡았어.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13분이나 찍었네요. 우리 신이. 따따따 완전 승리. 조잡한 성우진 로비. 오, 고물 괜찮은데? 조잡한 태국. 태국 다음에 필리핀, 필리핀 아니 요거 다음에 캄보디아, 캄보디아 다음에 필리핀, 필리핀 다음에 일본일 텐데. 요것도 성체력이 3000밖에 안 되는군요. 그냥 깨버리겠습니다. 히하. 기린을 20레벨 빨리 찍어야 되거든요. <coughs> 가자, 기린아. 나 목소리 진짜 잘 안 들리는 것 같아. 코가 막혀서. 와, 야, 일단은 어쨌든 두 개 나왔잖아. 일단 나왔어. 와. 아, 또 확정 뽑기냐고 울수래 지금. 빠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드디어 내가 성공했어. 성공했어. 완전 승리. 지금은 별로 안 주지만. 또 확정 뽑기냐 지금? 와, 실화가. 와, 나 뭐 나오지? 여름 카이랑. 그래도, 아, 좀 뭔가, 아, 이렇게 아쉽냐? 아, 좀, 아, 그래도, 아, 이렇게 좀 좋은 거 좀 나와지, 그래도. 아, 이렇게 슬프지, 카보디아. 좋은 게 안 나왔어, 내 기준. 내가 아직 얻고 싶은 게 안 나와가지고. 아이스퀸이 필요한데. 자, 지금, 냥코하면서 제일 지금 문제인 게 광란이거든요? 이 상태에서 광란은 아니지. 이 상태에서 광란 깨려면 죽지. 용이나 먹고 가라.
두두두두. 이제는 돈 모으는 게 이게 빨라. 그때보다 훨씬 빨라. 벼락이 사자. 두두두두. 초반이라 경험치를 많이 안 주네요. 어허. 경험치를 많이 안 주네. 여러분들 원래 1500개 모아야 되는데, 아, 1500개 모아야 되는데 미친놈. 1500개나 모아야 돼. 790개 세일할 때까지 기다릴까? 어쨌든 제가 냥코 시작할 때 뽑을 때 울트라 슈퍼리 확정이 나가지고 결국에는 와, 기름 뭉친 거 봐. 아니 근데 놈놈놈이 안 죽어. 와. 일단 완전 신기. 와, 놈놈놈 왜 이렇게 저렇게 세나? 필리핀. 여러분들 원래 놈놈놈이 <laughs> 잠시만. 아, 이거 담당 못 깨 이거. 진짜 담당 잘 못 깨 진짜 이거는. 야, 빠웅이 어떻게 잡으라고. 빠웅이 안 죽는데 그러면 다 10레벨 하고 가라는 것도 아니고. 삼장들 어떻게 깨지? 야, 맴매가 무슨 주먹 한 방에 막 고기 방구 다 날아가고 3고개는 안 될 것 같고 또 4고개를 들어가는데 너무 비싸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메라라. 왜 이렇게 잔인해 보이지? 메라라니. 와, 근데 메라라 나왔긴 나왔어. 이제 미래편은 걱정할 수 있어. 아니, 미래편이 풀린 게 아니야. 미래편 문제야 지금. 이 여름 가위가 아마 에일리언이랑 좀비한테 맷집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닌가? 검은적인가? 아, 지금 너무 문제인데 지금. 툭툭툭툭. 아, 맞다. 샤이보. 아, 샤이보. 잠시만. 아, 또 샤이보가 또 생각나네. 아. 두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 뭐지? 와, 놈놈놈 봐. 와, 담. 와, 진짜 미쳤네, 놈놈놈 그냥. 와, 지금 기능 광클하고 있는데 지금. 내가 뽑아보자. 그런 거 없었다. 완전, 오, 최고급 바나나. 잠깐만, 이거 필리핀에만 맨날 최고급 바나나 나오는데. 응, 1분만 하고 그만하자 이제. 힘들다. 솔직히 힘들어요. 우리 용으로 잡자. 용이 10레벨 찍었으니까. 메라란 10레벨 찍어서 성부하자고. 어, 그럴까? 어, 가능한데? 잠시만. 어, 성부 가능? 성부 가능? 오케이, 성부 가자. 메라란 데미지가 몇이? 카이로 할까? 아, 진짜 씨. 너 안 불렀어.
메라란으로 성 때려보자. 안녕, 날라마? 어디 가니? 너는 이 카니발을 죽이고 와야 된다. 실화가 안 죽네. 어? 카니발이 조금 더 세. 대박. 카니발 강하구나. 생각한 것보다 강하네. 예. 아, 아니. 너 안 불렀다니까? 어? 카니발 한 마리 더. 오, 카니발 이겼어. 3장인데. 아, 나 저거 왜 그러다냐. 카니발이 아니! 너 안 불렀다니까? 야, 15도셈? 씨, 너 진짜, 씨. 와, 나 카니발 괜찮은데? 이거 나중에 제가 그때 피버 하는 거 해봤거든요. 근데 양마가 한 800%를 먹었다고요. 400%. 그래가지고 안 죽던데, 진짜 석궁님들 진짜 겨우겨우 힘들게 깼지야. 피버가 한 마리가 아니었어. 여러 마리였어. 심지어. 메라란. 오, 뿡. 오? 아, 진짜 놈놈놈 실화냐, 진짜 저거 미친거 아니야, 진짜. 아니, 놈놈놈이 대포를 먹고 안 죽네. 어허. 원래 이렇게 센 놈놈놈이. 카이 준비. 야, 메라란으로 한 방에 못 끝내면 안 돼. 메라란으로 한 방에 못 끝내면 진짜 큰일 나는 거야. 성부하자. 카이다. 예. 아, 설마 때렸는데 정체력 1 남고 못 깨는 거 아니겠지? 우리 카이가 타고 있는 돈돈이가, 얘 로봇 이름이 돈돈이거든요? 눈이 좀 이상한데. 눈이 커졌다 작아졌다는데. 돈돈. 아, 똑같네. 오, 아, 양쪽에서 또 때리네. 어떻게 해봐. 야, 여름 카이 가자. 가라, 여름 카이. 울수레들 천지. 아, 천지래. 메라란 파워. 어? 뿅! 아, 맞네. 한 개 남고 끝나네. 가자, 기린. 밀고, 대포 뻥! 확! 한방. 한방 컷. 한방 컷. 한방 컷입니다. 근데 이거 섬낭 나니까 너무 비싸다, 울수레들. 울수레 못 뽑겠는데, 진짜.
완전 승리. 경험치다. 일단은 여기 지갑이나 좀 업그레이드 시키자. 아, 못 올리겠다. 너무 비싸다. 우리 친구부터. 아, 비싸군요. 아, 오늘 좀 많이 찍었네. 자, 오늘 냥코대전쟁 한번 해보았고요. 자, 다음에도 냥코대전쟁입니다. <clears throat> 아, 오늘 10월에서 게임 해봤는데, 와, 아주 성공적이네요. 자, 그럼 다음에도 냥코대전쟁 할 거고, 자, 오늘 7탄이죠? 7화죠? 자, 그러면은 다음에 만나십시다. 그러면 빠이빠이.